양쌤, 영썸. 일반 식당에서 반찬들은 주로 플라스틱 용기에 담겨 나오더라도 밥만은 뚜껑이 있는 스테인레스 그릇에 담겨 나옵니다. 이유는 깨지지 않아서, 미리 담아놓기가 좋아서, 뜨거운 물에 퍽퍽 삶을 수 있어서 등등 생각하시겠지만 실은 다른 데 이유가 있다는 건 아십니까? 모르셨다면 자, 수업 들어갑니다요. 양쌤, 영썸. 한 어르신의 밥상을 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 고봉밥입니다. 저도 어릴 때 제사상에 놓인 고봉밥 본 적이 있습니다. 자료에 의하면 삼국시대 고구려는 천삼백 그램, 고려시대는 천사십 그램, 조선시대는 육백구십 그램이 들어가는 밥그릇을 사용했다고 합니다. 현대는 약 삼백오십 그램 정도라네요. 물론 이 한 그릇 혼자 먹지 않았을 수도 있죠. 적어도 신라시대에는 어른이 먼저 드신 상을 나이나 계급에 따라 아래로 내리면서 먹는 물림상이라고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약 백 년쯤 이분들의 밥상, 아, 분위기상 혼자 드셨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드셔야 했을까요? 그래서 사람들의 의견을 좀 찾아서 정리해 보았습니다. 첫째, 밥 외에는 배를 채울 것이 없었기 때문이다. 밥심으로 일한다는 말이 있습니다. 힘을 쓰려면 고기도 먹어야 하는데 소 한 마리가 사람의 생명보다 더 귀하게 대접받았고 관원 상제라도 있어야 돼지를 잡던 시절이었고 장날 파는 계란 한 줄이 어머니들이 융통할 수 있던 현금의 원천이던 시절에는 육류로부터 충분한 단백질과 지방의 공급은 힘든 일이었습니다. 이 당시 닭들은 삼, 사일에 알 하나를 낳았고요. 지금 크기보다 훨씬 작았다고 하네요. 외국에서 선교사들이 막 들어오던 시절 중국과 일본인에 비해 밥을 많이 먹는 조선인들을 보고 많이 놀랐다는 기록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먹고 어떻게 나라 살림이 되냐고 이상하게 생각했다고 하네요. 제가 어린 시절 지금은 거저 줘도 안 가져올 소고기 기름을 더 많이 받아오는 것, 귀한 손님이 오셔서 고깃집에 고기 끊으러 갈 때마다 하는 우리 어머니의 주문이었습니다. 삼계탕에 둥둥 뜨는 짙은 기름층 먹어도 살이 찌는 일이 없었습니다. 일본에서 안 먹어서 들여온 삼겹살이건 미국에서 안 먹어서 들여온 뼈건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찔 걱정 안 하던 시대가 있었네요. 두 번째 이유입니다. 대식가! 기록에 의하면 임진왜란 때 한양을 일본군에게 뺏기고 도망가서 언제 저들의 군량미가 바닥이 날까 알아보기 위해서 스파이를 한양으로 보냈다고 합니다. 그 스파이는 자신들이 먹는 기준으로 야, 한 달이면 바닥이 난다 이렇게 계산을 해서 보고했다고 합니다. 어, 그런데 한 달만 버티면 쟤네도 먹을 게 없어서 물러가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일본군이 먹는 것을 보니 그 삼분의 일밖에 먹지 않는 것을 보고 아, 일부러 오래 버티려고 적게 먹는구나 라고 생각했다고 하네요.
조선시대 행군하는 군사의 짐의 반이 군량짐이었다고 합니다. 조선시대에는 계층에 관계없이 많이 먹는 것을 명예로 생각하는 것 같다고 외국 여행가들이 기록을 남겼네요. 왕은 여섯 끼, 세력가들은 세 끼, 평민들은 두 끼를 먹었으나 새참으로 먹는 양이 어마어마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배달의 민족일 뿐 아니라 푸드 파이터 민족이었나요? 세 번째, 쌀 자체의 부족한 생산량과 부족한 저장 기술 때문이라고 생각하기도 하네요. 가뜩이나 많지 않은 수확물을 잘 저장할 수 있는 기술이 없다 보니 한마디로 먹을 수 있을 때 먹자. 자, 이런 이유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항상 쌀에 굶주렸다고 합니다. 잘 먹고 잘 산다는 것을 충분한 쌀밥을 먹는 것으로 계산하기도 했어요. 이렇게 쌀밥에 고깃국. 일부 산간 지역에서는 죽을 때까지 쌀 서말, 즉 이십사 킬로그램을 못 먹는다, 이런 말도 있었다고 합니다. 육십, 칠십 년대 급격한 경제성장이 이루어집니다. 인구가 급격히 늘어났고요. 외식 수요도 늘어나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쌀 수급은 여전히 안정적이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식당들은 밥 양으로 경쟁을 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. 예전 한국 사람들 다 못 먹어서 남기더라도 밥 퍼주는 인심이 야박하다 싶으면 안 갔죠. 그러다 보니 가뜩이나 쌀 공급이 안정적이지 않아서 걱정이던 정부가 천구백칠십삼 년 표준 식단을 발표하기에 이릅니다. 스무 가지 정도 나오던 반찬을 확 줄여서 다섯, 여섯 가지로 줄입니다. 이에 발맞춰 서울시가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고봉밥이 나오는 돌솥밥 금지시키고 일본식 공깃밥을 내도록 행정명령 내립니다. 그래도 밥 많이 주기 경쟁이 멈추지 않자 급기야 천구백칠십육 년 넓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육 센티미터 되는 스테인리스 그릇에 사분의 삼만 담도록 했으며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이것이 전국으로 퍼져나갑니다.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 어른들이 식당 그릇을 보시고 일부러 밥 조금 야박하게 주려고 여기다 준다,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은 기억이 나요. 그런데 그것은 식당도 어쩔 수 없는 행정명령이었다는 겁니다. 그 그릇의 크기 이천 년 후반부터 쌀 소비가 줄면서 구 점 오, 오 점 오로 조금 더 작아졌습니다. 어린 시절 어머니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. 저희 집이 제사가 많긴 했어도요. 여섯 명의 식구가 일 년에 팔십 킬로그램 쌀을 열두 가마니 먹는다고요. 그럼 평균으로 내면 제가 일 년에 백육십 킬로그램를 먹었다는 거죠. 지금은 어떨까요? 한국인 평균 일 년에 육십 킬로그램라고 합니다. 이렇듯 표준화된 스테인레스 밥그릇, 자, 쌀 소비를 줄이는 데 있어서 알고 보니까 일 등 공신이었네요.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들 식당에 가셔서 밥 적게 주려고 여기다 준다는 이야기 안 하셔도 되겠죠? 자, 오늘은 식당 밥그릇 이야기 했습니다. 양쌤, 영썸.